스미싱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에게서 개인적인 민감 정보를 탈취하기 위한 악성 문자를 뜻합니다. 이는 거짓 이메일로 사용자를 유인하여 낚아챈다는 뜻의 피싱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하지만 사용자는 핸드폰으로 직접 오는 문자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이메일보다 위험도가 훨씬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어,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이걸 이렇게 해준다고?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는 내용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전화를 걸거나 링크를 눌러서 준비해 놓은 웹페이지로 들어오게 유인합니다. 링크는 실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 유명 사이트와 구분이 아주 안 될 정도로 아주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도록 유도하거나 앱을 다운로드 받게 해 앱 내에서 개인정보를 빼내어 갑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에스엔에스라는 어떤 커다란 그물을 던져서 걸려 올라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택배 물량의 증가로 비대면 택배 배송을 가장한 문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이나 소상공인 대출, 백신 예약 인증, 본인 확인과 같은 정부를 사칭한 스미싱도 최근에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스미싱 예시들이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이런 명절 관련 스미싱 문자가 늘고 있는데요. 땡땡땡님 설 선물 배송입니다. 또는 배송 선물이 되돌아왔습니다. 아래 주소로 들어가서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하고 링크가 들어가 있고요. 또 어떤 문자로는 어, 설 세뱃돈 보내드립니다. 직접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쉽지만 어, 기프티콘으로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맞이 파격 행사 상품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 이거는 유효 기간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교묘하게 아주 스미싱 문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정보를 과도하게 요구하는 문자들은 한 번 더 의심하고 링크를 절대로 누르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스미싱 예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대상자 선정 공지 안내입니다. 어, 국민지원금 대상으로 선정되었으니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빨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귀하께서는 소상공인 대출, 정부 지원 정책자금 대상입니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이 빨리 소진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부를 사칭한 문자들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삼 차 백신까지 맞고 있죠. 백신 예약이나 예방접종 증명서 발급 등 질병관리청을 사칭한 스미싱도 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백신 예약 인증 본인 확인입니다. 내지는 코로나십구 디지털 예방접종 증명서의 발급 및 저장과 관련된 문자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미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우선 출처가 불분명한 링크는 절대 접속하지 않아야 합니다.
링크에서 어떤 의미 없는 알파벳이나 숫자, 기호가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만 어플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링크를 통해서 앱을 설치하시면 이것도 스미싱 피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핸드폰에도 네, 백신 프로그램을 깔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에도 백신 프로그램을 깔듯이요. 그래서 알약 M이나 라인 백신과 같은 스마트폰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휴대폰을 항상 최신 업데이트로 유지하셔야 합니다. 휴대폰으로 온 문자 번호는 네이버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셔서 해당 기관이나 업체가 맞는지 반드시 두 번, 세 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소액 결제 금액 한도를 낮게 하향시키거나 아예 결제가 되지 않도록 차단시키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수상한 링크를 눌렀다면 한국인터넷진흥원 상담센터나 금융감독원 민원상담에 바로 해당 사실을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서를 방문해서 사건 사실 확인원을 발급합니다. 더 확실하게 대처하고 싶으시다면 공인인증서를 폐기하시거나 재발급을 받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지금까지 스미싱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스미싱 피해 한 번 더 의심하고 확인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